학생들이 과자를 나누어 갔는데요. 근데 한 학생에게 5개씩 주면 10개가 남고 6개씩 주면 맨 마지막 학생은 4개 이상 5개 미만의 과자를 가져가게 됩니다. 그러면 식으로 표현해 보자고요. 일단 학생 수를 X명이라고 하고 가면 5개씩 줬으니까 5X 그리고 10개 남았어. 얘가 전체 과자 수죠. 전체 과자 수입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6개씩 주는데 마지막 학생은 아직 6개를 안 받은 거죠. 왜냐면 마지막 학생이 받을 수 있는 과자의 개수에 대한 언급을 했으니까 현재 X명이 있으니까 6개씩 가져간 아이들은 한 명을 뺀 X-1명이 6개씩 가져갔을 거예요. 그럼 전체에서 이걸 빼면 남은 개수가 나겠지? 그러니까 그 남은 거를 마지막 학생이 가져가는 거니까 4 이상 5 미만이라는 부등식이 형성이 되죠. 그럼 마이너스 6x니까 빼기 x고요. 얘 10에다가 플러스니까 16입니다. 여기까지. 16을 빼면 마이너스 12가 되고요. 빼기 x, 16을 빼면 마이너스 11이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1 곱하면 어떻게 돼? 부등호 방향 바뀌면서 11이 이쪽으로 오고 12가 1로 가겠죠. 따라서 학생 수는 12명이 되겠네요. 11, 등호가 없으니까 소수점이 나오는데 학생 수는 자연수니까 정답은 12명입니다.